Good morning입니다. 오늘은 조금 편하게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날씨가 봄이라고 해서 안에 약간 후드 포인트 아닌 후드 포인트 느낌으로 월스와일 무브먼트 니트 후드를 이렇게 컬러 포인트 줘서 입었고, 곁에 오늘 따뜻하다고 해서 유니클로 경량 패딩 입고, 바지는 유니클로 진 이번에 구매했던 거 하고, 가방은 오랜만에 마르지엘라 메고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가는 주된 목적은 포켓몬빵을 사 먹기 위해서, 사실 포켓몬빵보다는 스티커를 모으기 위해서지만 갔다 올게요.
어?
포켓몬빵을 건너 건너.
건너자. 뭔가 이런 데는 있어, 이런 데는 있어. 왜냐면 크거든.
맞아, 커야 돼. 없나봐.
두고두고가 없네? 이건 뭐야?
나 오늘 못 살 것 같아, 야.
아, 이게 없는데도 요즘에 많은 거야, 아직도?
모르겠어.
여기면 있을걸. 바로
없어.
어쩌?
없어, 없어. 롤롤롤롤로. 롤로. 안 보여, 나. 어떻게 찍는지. 여기 나무가 분위기가 장난 없어.
와, 너무 크잖아.
카페.
오.
Who got the time up? It's like 16 bars and I'm out of here. I don't see happy as I appear, and I don't really like all that's out of here. And I don't like to talk about it. Pigeon on me, fuck it, talk about it. Talk about me, cause I'm not about it. But my fam is, so don't fuck around it. I came up on some pop jams, beats like pop dan, you don't understand. Apply for some 9 to 5s, they said, nah, man.
딱총나무 지팡이를 발견했어. 잡는 것도 이렇게 잡아야 돼, 항상.
해봐, 한번.
Not right there, shit, these grades don't pay.
여기가 진짜 눈으로 보기엔 이쁜데 여기 카메라로 하나도 안 이뻐.
And I came here on my boat.
그래?
Least I didn't know it's 'cause they told me so.
그렇지 않아?
Push me in the deep end and watch me float.
그럼 그 카메라 앵글에 내가 등장한다면 이뻐져.
You never had the deep end on the float.
아니라고.
See me, I'm good with a little bit of change.
오늘은 구경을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일단 안 찍고 들어가겠어.
<laughs> 영상을 많이 찍을 거야? 그래, 나 오늘 난 진짜 많이 살 거야.
와.
설레네.
얘는 생각보다 싸다. 얘 몬스테라 종이래.
아다순이도 몬스테라.
아.
나도 산다.
어, 오늘 바지가 이쁘셔요. 야! 이즈모. 아, 웃겨라.
많이 늘었어.
아.
오, 10만 점 넘었다.
어, 너 이거 진짜네? 어, 잘했네? 어, 그러네? 인정, 인정.
요즘에 약간 좀 정말로 사고 싶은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오라리의 이 제품이에요. 이름이 뭐냐? <laughs> 스킬이래. 실크 폴리스터 그로스 그레인 후디드 블루종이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보면은 컬러감이 굉장히 이쁜 제품이에요. 이렇게 초록 컬러에 약간 좀 바람막이 느낌의 그런 제품인데, 이렇게 이름이 실크다 보니까 재질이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실크 재질이에요. 그래서 색감도 너무 이쁘고 핏도 되게 이 모델이 입어서 그렇긴 하겠지만 되게 이뻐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가격이 무려 얼마다? 77,000엔이다. 그럼 거의 90만원 정도 한다는 소린데 이 얇은 아우터를 90만원에? 라는 생각도 들면서 요즘에 CGG 마원을 팔고 이 제품을 사고 싶은 마음까지 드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3개월 있으면 일본에 가잖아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은 second hand shop에서 이 제품을 구하면은 입는다는 생각으로 요즘 살고 있어요. 약간 없으면은 말고 있으면은 좀 second hand shop에서 저렴하게 구입을 하고, 일본에도 second hand shop에 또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두 번째로 구매하고 싶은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요즘 약간 초록색에 빠졌나봐. JJJ 자운드랑 뉴발란스랑 이번에 콜라보를 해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아직은 나온 제품은 아닌데 착샷도 너무 이쁘죠? JJJ 자운드랑 뉴발란스 콜라보 제품이 지난번 거는 너무 resell가가 높아가지고 이 제품은 정가로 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당연히 못 구하겠지? <laughs> 근데 한번 최대한 구해보고 싶은 마음에 resell가로 요즘에 너무 신발 시장이 너무 과열돼가지고 요즘에 신발 시장이 너무 과열돼서 resell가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정가에 구해보고 안 되면은 말지 뭐. 근데 요즘에 진짜로 이렇게 톤 다운된 그린 컬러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굉장히 사고 싶은 그런 나날입니다. 근데 나 돈 아껴야 되는데, 제가 요즘에 일본에 가서 그래도 어느 정도 처음에는 알바를 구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먼저 보여드리고 알바를 구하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거기 가서 일단은 생활할 돈들을 벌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저축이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안 됨, 사래. 보지마, 보지마. 오늘 아침부터 되게 바쁘게 움직였어요. 오늘은 강의가 없는 날이어가지고 며칠 전에 구입을 해왔던 이 몬스테라 오블리쿠아라는 애를 여기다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얘는 몬스테라 종류 중에 한 종류인 오블리쿠아라는 애인데, 이렇게 봤을 때 되게 악령같이 생긴 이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봐도 잎 재질이 얘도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약간 좀 실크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지만 되게 이쁜 아이라는 거. 근데 그거 하면서 되게 옆에 조그마한 아이가 있길래 여기 알로카시아 여기다가 심어줬어요. 얘도 여기서 잘 자라겠지? 그리고 우리 무늬 싱고니움도 아직 잘 있고, 그리고 벌써 요놈은 3개가 됐고, 처음 데려왔을 때 하나였는데 여기 지난번에 데려왔던 프라이덱도 새로운 잎도 나고, 요 에피프레넘 피나텀 바리에가타도 새로운 잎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심었던 요 벵갈나무 기억하시나요? 얘도 잎이 새로 이렇게 하나 펴가지고 잎이 벌써 엄청 커졌어. 그래서 이렇게 정말 식물들은 소소한 행복도 아니야, 엄청 큰 행복을 주는 좋은 취미예요. 그래서 아마도 일본 가서도 이 취미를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얘네들은 어쩌냐. 그리고 이제는 무엇을 할 것이냐. 별쿠가 1일 남아가지고 스벅에 음료를 사러 갔다 오려고 합니다.
두둥. 이번에 매드고트란 브랜드에서 저한테 이제 가방을 협찬을 해주셨는데 이 가방을 제가 받은 이유가 제가 복학을 했잖아요. 복학을 하니까 맨날 노트북도 들고 나가고 아이패드 들고 나가고 항상 가방을 들고 나가서 백팩이 수납성이 좋으니까 백팩을 들고 나갔었는데 맨날 백팩만 들고 나가기엔 솔직히 좀 질려가지고 그런 와중에 다른 스타일의 그런 짐들을 넣고 나갈 수 있는 제품이 이 토트백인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을 받았습니다. 또 그런 것들을 넣고 다니면 토트백은 좀 무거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는 끈도 있어가지고 저는 보통 메고 다닐 것 같아요. 토트백 들고 다니면 조금 무거워가지고. 근데 이 제품은 그렇게까지 안 무거운 게 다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으면 좀 올드하기도 하고 되게 무겁기도 한데 이 제품은 이렇게 캔버스랑 가죽이랑 딱 적절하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캐주얼하게 너무 올드해 보이지 않게 여기저기 잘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착샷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들고 들어도 이쁜데 들고 저는 사용하는 것보다 이런 제품들은 크로스로 맸을 때 되게 이쁘다고 생각을 해서 크로스로 매보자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저는 이런 포인트 없는 옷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런 포인트 없는 옷들에 이렇게 크로스로 뭔가를 매주게 되면은 굉장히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담백한 무드의 옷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느낌. 컬러도 되게 무난해가지고 진짜 자주 메고 다닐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뒤에서 봤을 때도 뭔가 포인트 되면서 아, 좋은데? 여기 그래서 이렇게 큰 공간에는 이렇게 맥북을 넣고 여기 이렇게 파티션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뭔가 귀중한 아이패드 같은 거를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 포켓이 이렇게 두 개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마우스랑 이런 것들을 넣어놓고 나가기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바로 이거 들고 스터디 카페 갔다 오려고요. 그럼 공부하러 이만. 여러분, 공부하러 갔다 오니까 이렇게 드디어 나도 포켓몬빵을 오프라인에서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온라인으로 6개 시켰는데 그래도 금방 왔다.
한번 스티커 맛만 볼까? 지금 공부하고 밥 먹고 와서 배부르긴 한데 이따가 먹으면 돼. 이따가 먹지 뭐. 한번 뭐가 나올까? 나의 첫 중학교 이후에 첫 번째 포켓몬 스티커. 너 뒤집은 놈 아주 그냥 유니크하게 생긴 느낌. 일단 빵은 좀 이따 먹을 거고, 과연 첫 번째는 뭐가 나올 것인가? 하나, 둘, 셋. 으아, 귀여워. <laughs> 쥬레곤. 오, 귀여운 게 나왔어. G 드래곤. 첫 번째 건 나름 성공. 저는 약간 좀 못생긴 거 나와도 중복만 아니면은 다 그래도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솔직히 중학교 때 어렸을 때였으면은 다른 것도 다 까봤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난 성인이니까 천천히 하나씩 먹어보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굿바이.